현금이 급하다면 답은 하나. 신용카드 현금화, 소액결제 현금화, 정보이용료 현금화 서비스. 24시간 언제든지 쉽고 빠르게 가능합니다. 놓치지 말고 지금 고정 댓글 링크에서 확인하세요.
안녕하세요. 머니패스트예요. 저는 며칠 전 갑작스럽게 병원비가 필요해 당일 대출을 신청해 본 적이 있습니다. 당일 입금 가능이라는 문구를 믿었지만 실제로는 심사 과정이 길고 서류를 제출해야 해서 당일에 돈을 받지 못했습니다. 결국 급한 일을 해결하지 못한 채 하루를 넘기게 됐죠. 그때 알게 된 대안이 소액결제 현금화와 신용카드 현금화였습니다. 본인 명의 휴대폰의 소액결제 한도나 카드 결제 한도로 모바일 상품권을 구매하고 이를 정식 등록된 업체가 매입하면 수수료를 제외한 금액이 현금으로 입금됩니다. 이건 대출이 아니기 때문에 신용조회가 필요 없고 기록이 남지 않아 신용점수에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무엇보다 승인 절차가 없어 당일 바로 해결이 가능했습니다. 하지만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일부 미등록 업체는 광고만 믿고 진행하면 입금을 늦추거나 약속과 다른 수수료를 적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반드시 등록된 업체를 통해 진행해야 안전합니다. 저는 여러 곳을 비교하고 빠른 현금 티켓을 선택했습니다. 등록된 업체라서 조건이 투명했고 절차가 명확했습니다. 당일에 급히 현금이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빠른 현금 티켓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안전하고 빠른 해결 방법을 확인해 보세요.